한국형, 한국판 스트롱 흥미 검사의 샘플 해석, 샘플과 해석 예시 해서 선생님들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파일 보시면은요. 어, 샘플에 대한 설명을 제가 그 교재에 넣어드렸죠. 자, 다음에 제시된 프로파일은 어세스타의 스트롱 직업흥미 검사를 실시한 결과예요. 삼십 대 피검자 이 씨는 현재 직업상담사로 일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구체적으로 자기 흥미에 대해서 자기 직업 정체성을 알고 싶어서 검사를 실시하게 됐는데, 어, 이분의 이런 흥미의 변천사를 보면 어릴 때, 초등학교 때는 화가가 꿈이었대요. 중학교 때는 국어교사를 꿈기, 꿈꾸기도 했고, 어, 고등학교 때는 뭐예요? 디자이너를 꿈꾸기도 했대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아, 이 피검자의 흥미 유형 코드는 첫 번째가 뭐가 나오겠다. 우리가 미루어 짐작이 가능하죠. 뭐가 나올 확률이 높죠? 아, 예술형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죠? 자, 우리가 리아색에 대해서 개념을 딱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선생님들이 내담자와 이야기를 통해서 면, 면담, 그 면접 상담을 통해서 쭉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이분의 코드가 대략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과신하시면 안 되죠. 예, 내담자, 내담자를 이해하기 위한 그런 노력일 수 있고요. 자, 그런데 현재는 직업상담사로 일한대요. 그래서 대학에서 심리학을 정, 접하면서 상담에 깊이 관심을 갖게 됐고 현재는 직업상담사로 일하면서 앞으로는 심리상담에도 영향을, 영역을 넓히, 넓히, 넓히려고 공부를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상담대학원도 진학하고 싶어 한다. 그 상태로 왔다는 거예요. 현재 자기 일과 관련해서는 직업상담하는 거, 그 다음에 직업 그 취업을 하기 위해서 시켜드리기 위해서 직업훈련을 실시를 하는데 그거 개발하는 거, 그리고 사업을 기획한다던가 뭐 사업 성과 관리한다던가 홍보 이런 다양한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 보람을 갖고 일을 하고 있으나 반복되는 다량의 문서 작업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프로파일을 먼저 좀 보실까요? 자, 코드가 어떻게 나왔죠? 유형 코드가? 예, 씨에이에스로 나왔어요. 씨에이에스. 카스네요. 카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 있죠? 첫 번째와 두 번째 코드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일관성. 첫 번째와 두 번째 코드로 이 흥미 유형의 일관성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돼 있죠? 일관성이 매우 낮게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뭐 물론 지금 현재 샘플은 음, 그 내담자 사례가 구체적으로 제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짐작만. 네. 이렇게 일관성이 낮, 낮게 나왔다.
자, 그리고 보니까, 그리고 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지오티 코드를 예, 봤어요. 자, 지오티 코드가 씨에이에스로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비아이에스를 검토를 해야 되겠죠. 비아이에스는 어떻게 검토한다 그랬죠? 비아이에스에서 높은 점수 다섯 개, 낮은 점수 세 개 정도를 검토를 해볼 수가 있다. 자, 비아이에스에서 높은 점수 선생님들 한번 다섯 개 찾아보실까요? 찾아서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 가장 높은 점수의 비아이에스 척도는 쭉 보니까 예술형의 응용미술, 아, 응용미술이 아니라 사무형의 사무활동이 육십사 점으로 가장 높아요. 그죠? 그 다음 높은 게 뭐냐면 예술형의 응용미술이 그 다음 높고 육십이 점으로, 그리고 그 다음 높은 게 예술형의 글쓰기와 사회형의 교육이 높아요. 그죠? 아까 교육 프로그램 개발한다 이렇게 나왔었죠. 예. 그 다음 높은 게 뭐예요? 예술형의 미술. 예. 다섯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선생님들 동그라미 치셨으면 어, 상위 비아이에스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영역이 어딘지 한눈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디죠? 자, 예술형이에요. 예술형. 그죠? 아까 내담자의 어, 자기의 과거 흥미 또는 그 직업 목표 또는 진로와 관련해서 보고하기를 대부분이 예술형과 관련된 어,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죠? 비아이에스를 통해서 봤을 때는 어, 예술형이 가장 첫 번째 코드로 나올 만도 한데 이분은 결론적으로는 어, 사무형이 가장 앞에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아까 내담자가 보고한 내용 중에 보면 반복되는 사무활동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어떻게 보면 좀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비아이에스와도 어느 정도 일치하지 않고 자기가 보고한 내용하고도 좀 일치하지 않죠. 예, 이런 부분들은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 내담자는 어, 프로파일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업무 유형은 다른 사람들과 사람들을 대하는 일을 선호하고, 그죠? 학습 유형은 장기간의 어떤 이론적인 학문적인 학습을 선호하죠. 오른쪽으로 가 있으니까. 리더십 유형은 좀 높은 편이네요. 그죠? 리더십을 발휘하는 상황이 되면 어, 기꺼이 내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도 괜찮다. 모험심 유형은 어, 중간보다는 그 기준에서 중간보다는 오른쪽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어, risk taking을 하는 쪽으로 나는 선호한다라고 네, 체크를 한 것이죠. 그래서 선생님들 그 심리검사 해석에 보시면 자, 이씨는 좀 천천히 읽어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검사 결과 해석 예시 양괄호 이번에 보면 제가 쭉 그, 어, 그 내용을 넣어드렸죠. 자, 이씨는 사무형, 예술형, 사회형. 그게 뭐예요? 씨에이에스죠.
그래서 높은 흥미를 보여 지오티 코드는 씨에이에스가 나왔다. 그리고 나서 구조화된 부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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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에 할 수 있다까지가 요 지오티 코드에 대한 특징을 설명을 해, 해놨어요. 자, 구조화된 환경에서 일하는 것을 선호하고 C에 대한 거죠. 그리고 자신의 정보를 활용해서 조직의 목표 달성에 기여하는 것에 흥미가 있고 자료, 자료를 다루는 일 선호하는 반면에 어때요? A. 자기 표현에 대한 욕구가 있고 뭔가 심미적인 활동에 흥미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 또한 S. 다른 사람을 돕고 그 다음에 함께 일하며 봉사하는 일에 흥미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다. 여기까지가 지오티 코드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 다음 문단이 기본 흥미 척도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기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선생님들. 맨 윗줄에 지오티 코드 동그라미, 지금 방금 전에 지, 기본 흥미 척도 동그라미. 높은 점수를 보인 다섯 개 척도를 살펴보면 무엇 무엇 무엇이 나왔다. 우리 아까 동그라미 쳤었죠. 자, 그 다음에 낮은 점수를 보인 세 가지 척도를 살펴보, 살펴보면 이런 이런 것들이 나왔다. 뭐가 나왔냐면 의학, 컴퓨터 활동, 기계 관련한 컴퓨터 활동이 되게 낮게 나왔어요. 자, 전반적으로 지오티 척도 결과 코드와 대체적으로는 일치를 하는데, 그런데 높은 점수를 보인 다섯 개 척도는 세 개가 예술형에 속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점은 C 코드가 첫 번째 코드로 제시된 것과 함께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가? 이런 이 지점은 불일치 지점이에요. 자, 그래서 이는 이 씨의 직업 흥미의 변천사에서 학창시절 주로 미술이나 국어 이런 과목에 흥미가 있었던 점과 일치하는 부분이죠. 본인이 보고한 것. 그 다음 문단, 개인 특성 척도의 동그라미. 그래서 방금 전에 검토했던 업무 유형, 학습 유형, 그리고 뭐예요? 리더십 유형, 모험심 어, 유형. 이렇게 점수가 몇 점으로 어떤, 어떤 것을 선호한다. 이렇게 쭉 기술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타당도 지수, 타당도 지수가 총응답 지수 삼백십칠, 희귀응답 지수 팔, 그죠? 반응 백분율에서는 모르겠음이나 무응답이 적은 비율로 나타나서 자기 선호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 있다. 어, 그래서 이는 지오티 척도나 비아이에스 척도의 점수로 봐도 알 수 있는데 점수가, 점수의 분포가 매주, 매우 낮은 흥미부터 어, 매우 높은 흥미까지 비교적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건 어떤 개념을 설명하고 있어요? 변별도를 설명하고 있죠? 그 다음, 다음 줄에 변별도 이렇게 선생님들 어, 줄을 그어두시고요. 자, 그런데 지오티 척도의 세 가지 코드는 씨에이에스로 첫 번째, 두 번째 코드는 어때요? 일관성이 떨어진다라는 걸 언급을 하고 있죠. 일관성이 매우 낮은 흥미 유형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이는 검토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게 이분의 코드가 아닐 확률이 좀 높겠죠.
어, 그래서 이건 불일치되는 부분이어서 탐색이 필요하다. 그러나 현재의 지오티 코드로 볼 때 상담을 하거나 프로그램을 개발하거나 또는 사업의 기획 관련 작업에 매우 흥미가 있어 어, 업무 만족도는 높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이 씨의 학습 유형이 학문적인 장기간의 학습을 선호하는 것으로 보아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대학원 진학이나 이런 것들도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뭐 좀 더 세부적인 어떤 해석이나 어, 개입은 어, 사례가 좀 더 이렇게 그 내담자 피검자와 상담자가 더 만나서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봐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프로파일 해석은 여, 이 정도까지만 선생님들이 하셔도 굉장히 어, 완성도가 높은 그런 해석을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특히 이런 해석 예시를 해드리는 거는 선생님들이 워낙에 그 심리검사 해석하는 어떤 그 기출문제가 나왔을 때 어려움을 겪으셔서 어, 이런 형태로 어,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라는 좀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내용을 수록을 해봤습니다.